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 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이백사십일 강으로 지명 이해에 관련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산과 괴산과 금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시군의 이름 중에서 비교적 내륙지방에 있는 아산과 금산과 괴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공통으로 들어가는 묘산자를 보겠습니다. 묘산자는 묘를 의미하죠. 묘는 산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이 묘산자는 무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묘산자는 이 산의 봉우리를 표현하는 그런 글자입니다. 묘산자는 산의 여러 봉우리를 산의 모양으로 하여 형상화한 그런 글자입니다. 이런 묘산자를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지역의 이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충남 아산시의 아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산시의 아자는 어금니 아자입니다. 이 어금니 아자는 어금니를 의미하기도 하고 대장의 깃발을 의미할 때도 있고 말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어금니 아자가 표현하는 그 어금니는 동물의 어금니를 형상화한 그런 글자입니다. 어금니 아자를 사용하고 있는 아산은 어금니 모양의 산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아산이란 이름은 백제시대에 사용했던 아술이라는 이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백제시대 때는 아술현이었는데 이후 몇 차례 행정체제가 개편되면서 현재의 아산이 되었습니다. 아산이 어금니 아자를 사용하는 이유는 아산의 대표적인 명산인 설화산의 모습에서 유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금니 아자는 짐승의 어금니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군사들의 장군인 장군의 깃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설화산의 봉우리가 붓꽃 같은 모양이라고 해서 문필봉이라고도 하고 설화산 모양이 뾰족하기가 마치 촛불 같고 그 봉우리가 다섯 개라서 오봉산이라고도 부릅니다. 또한 설화산의 봉우리는 마치 삼각 깃봉이 깃대에 펄럭이는 장군의 깃발로 보인다는 것이지요. 설화산은 봉우리의 모양이 서해를 하는 붓꽃의 모양 같기도 하고 촛불 같기도 하고 장군의 깃발의 모양과도 비슷한 것이지요. 그래서 아산의 아자에 어금니 아자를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아산의 이름은 아산의 대표적인 명산인 설화산의 모습에서 그 영감을 얻어 어금니 아자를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충북 괴산군의 괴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괴산군의 괴자는 느티나무 괴자입니다. 느티나무 괴자는 느티나무를 의미하기도 하고 회화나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느티나무 괴자는 나무목자와 귀신 귀자로 이루어져 있지요. 그래서 느티나무 괴자가 의미하는 그 느티나무는 나무의 모습이 귀신과 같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느티나무의 모습을 보면 그 잎사귀들이 아래로 추렁추렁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마치 귀신의 모습 같다라는 것이지요. 그런 느티나무 괴자를 사용하고 있는 괴산은 느티나무가 산에 많이 있는 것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괴산군의 지명은 신라 때는 괴양이었고 고려 때는 괴주, 조선 태종 때 괴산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괴산에는 현재도 수령이 백 년 이상 된 느티나무가 백십 그루가 넘게 있고 삼백 년 이상 된 생존하는 느티나무도 오십 그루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느티나무가 많은 지역이라는 의미로 괴산이라고 정했던 것입니다. 괴산의 괴자는 회화나무를 의미하기도 하고 느티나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충남 금산군의 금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금산의 금자는 비단금자입니다. 비단금자는 비단, 비단 옷을 의미하기도 하고 아름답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비단금자를 해석해보면 쇠금자와 비단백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쇠금자는 금속 전체를 의미하기보다는 이번에는 골드인 그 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단금자가 의미하는 그 비단옷은 금붙이로 장식된 비단으로 만든 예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옷 중에서 비단옷이라고 하는 것은 예복을 말하는 것으로 금붙이 등을 장식한 멋진 옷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비단금자를 사용하고 있는 금산은 금강의 물줄기에 영향을 받은 산의 모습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금산의 고려시대 때 지명은 금주군이었고 조선 태종 때 행정구역 개편에 맞추어 지역 명칭이 주를 산이나 천으로 개명하는 과정에서 금주군이 금산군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금산의 금자에 비단금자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금산을 굽이쳐 흐르는 금강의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판단되고, 외산자가 금산의 이름에 붙여진 것은 아름다운 산들에 기인하여 천이 아닌 산이 붙여진 그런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산은 금강의 물결이 굽이쳐 흐르는 지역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에 위치하고 있는 아산과 괴산과 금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